다음 오 년 동안 저랑 같이 도전할 스폰서를 제가 찾습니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전재한 프로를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그전에는 에릭전이라는 이름은 내가 기억을 해요.
네.
근데 한국 이름으로 바꿔서 활동한 건 언제부터예요?
제가 이제 외국에서 계속 자라와서 이제 에릭천으로 계속 활동을 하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한국 투어를 이제 뛰기 시작했는데 그때 이제 전재한으로
네. 음. 근데 보니까 약간 스타일이 좀 남달라요.
저 <laughs> 좀 특이한, 특이한 케이스인가 봐요.
네. 그 뭐 광고 모델도 많이 했었다는 얘기 들었어요.
<clears throat> 네, 골프 의류 이제 광고 모델 몇 번 하고 또 차 모델도 한 번 하고.
음. 자동차 모델도.
네. 한국에서 데뷔한 지는 이제 사 년 차. 어, 늦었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그리고 의류 사업 하면서도 잠깐 뭐 제 옷 모델 하고.
의류 사업도 했었어요.
네, 네.
골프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것 같아요.
의류 사업은 제가 처음에는 그냥 입고 싶은 거를 입으면서 투어 생활을 하고 싶어서 그냥 그렇게 시작됐는데 이제 그게 반응이 좋고 해서 아, 이걸 한번 사업으로 만들어 보자 했는데 생각보다 그게 쉽지 않아서.
전재한 프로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외국 생활을 많이 했어요.
네, 저는 아버지 사업 때문에 네 살 때 말레이시아를 처음 가서, 네, 거기서 학교 다니면서 이제 일곱 살 때부터 골프를 시작했어요.
말레이시아 가서.
말, 말레이시아 골프를 되게 잘 쳐서 호주를 가서 또 한 삼 년 살고 그런 다음에 이제 미국 대학교를 갔어요.
음, 아, 대학은 미국에서 다니고요.
네, 네.
어렸을 때 골프 신동 소리를 많이 들었다면서요.
근데 사실 조금 부끄러운 게 그러면 지금도 훨씬 더 잘 됐어야 되는데 <laughs> 아, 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잘 쳤고 이런 재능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열심히 하면 난 잘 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줄 수 있는 기억인 것 같아요.
음. 그럼 그 주니어 시절에 무슨 그 좋은 기록들도 많이 세웠었어요?
근데 주니어 때는 진짜로 제가 나가면 거의 무조건 우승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나간 시합에 한 삼, 사십 퍼센트는 우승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정말요?
네, 그게 이제 작은 시합들도 당연히 물론 있, 있었어요. 막 하루짜리 시합, 뭐 클럽, 그냥 클럽 멤버 대회 이런 것들도 있었는데,
음, 음. 아시아 태평양 그 아마추어 대회에서도 준우승해서 디오픈도 갔었어요.
네네.
거기 우승하면 마스터스까지 하나요?
마스터스, 네, 마스터스 우승을 하면 마스터스를 나가고 이제 우승자랑 준우승자는 디오픈 예선전, final qualifying, 예, 예선전을 나가요.
아, final qualifying에. 아, 그래서 거기서 그러면 그걸 통과를 해서
그래서 네, 예선전에서 네 명이 통과를 하는데 거기서 딱 사 등으로 통과해가지고, 네,
사 등으로. 그래서 본인이 그런 플레이했던 가장 큰 대회는 디오픈이에요.
네, 그, 그렇죠.
어, 어땠어요?
아, 저 그게 또 세인트 앤드루스에서 했어서 제가 아직도 이천 년도에 타이거 우즈가 세인트 앤드루스에서 디오픈 우승하는 이천 년도 타이거 우즈가 아직도 제 머릿속에는 제일 골프 선수로서 제일 완벽한 플레이랑 뭐 커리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진짜. 그쵸. 내 기억에는 벙커 한 번도 안 들어갔던 것 같은데.
디오픈 나가는 것도 먼저 영광인데 그냥 꿈만 같았어요. 아직도 그러니까 쳤던 건 알겠는데 약간 기절한 것처럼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너무 예, 꿈속에 있었던 것 같아서.
거기 뭐 일 번 홀, 십팔 번 홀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고, 뭐 그 유명한 그 다리도 있고.
네. 네, 그런 것들은 다 기억나는데 그 사진들 많이 찍어놨어야 되고 뒤에서 뭐 타이거 우즈도 몸 풀고 있고 뭐 비제이 싱도 몸 풀고 있고 피제이, 필 미켈슨도 몸 풀고 있고, 제가 그냥 티비에서만 보고 어렸을 때 너무 존경하고 리스펙했던 선수들이 같이 있으니까 약간 제 플레이 어디에 집중을 놔야 할지 처음에는 너무 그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 그때가 그러면 스무 살 때?
뭐 실감 안 난. 네, 그쵸. 스물한 살 때 아마추어였고 대학교 삼 학년이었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십육 번 홀에 보기를 하고 십칠 번 홀이 그 호텔 위로 치는 걸로 해서 거기서 더블 보기를 해서 한타로 떨어졌어요.
어, 어, 네, 호텔 돌아가는 홀. 아, 진짜.
예, 컷을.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아마추어로 나가니까 훌륭한 선수들이랑 같이 붙여주거든요. 그때 잭 존슨이랑 마틴 카이머랑,
잭 존슨은 아마 마스터스 우승을 했었을 때고, 아직 어, 못했을 때고.
예, 마틴 카이머는 아직 PGA 챔피언십 우승 못했을 때고, 네.
같이 플레이하면서 어땠어요?
세 가지가 기억나요. 한 개는 첫날 한 사, 오 번 홀 지났을 때 이제 그 스코어 들고 다니는 분이 있었거든요.
네.
제가 한 개 언더였고 둘 다 이분이었어요. 뭐 그런 수-, 그, 그걸 보면서 내가 이 사람들이 이기고 있다 하면서 좀 패닉도 왔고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아, 어,
또 다음은 세인트 앤드루스가 이렇게 나인 홀 나가고 나인 홀 들어오기 때문에 우측이 한, 계속 오비거든요.
네.
우측 미스가 안 좋은 코스인데, 네, 네.
우측이 바다니까.
근데 잭 존슨은 완전 드로우 치는 선수인데 그거를 계속 오비로 시작해서 들어오는 걸 보고 아, 본인만의 구질이 얼마나 중요한지 인상 깊었고, 마틴 카이머는 그 바람이랑 뭐 이런 속에 볼 컨트롤, 스핀 컨트롤 이런 거를 되게 잘하는 거를 느껴서 뭐 스윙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이 선수들은 공놀이를 되게 잘한다.
음, 아, 음. 어렸을 때부터 말레이시아, 호주, 그리고 대학 시절 미국 가고, 그러고 프로 전향한 거는 그럼 미국에서,
네, 대학교 졸업하고 미국 Q School, 아시안 투어 Q School, 일본 Q School을 봤는데 일본에서 이제, 예, 통과를 해서 대학교 졸업하고 바로 일본 투어를 뛰었어요.
일본에서 됐어요. 음, 제이지티오를.
네,
그때는 성적이 어땠어요?
별로였어요.
일본도 진짜 똑바로 쳐야 되는 코스라고 알고 있는데.
네, 별로였어요. 그래서 뭐 top 텐은 한 번 하고 첫 시즌에.
음.
근데 아쉽게 시-, 시드 유지를 못해서 다시 큐스쿨 갔는데 또 다시 통과해서 또 이 년 그렇게 제이지티오에서 뛰고, 군대 갔다 오고 나서도 이제 제이지티오 돼서 또 한 일 년, 이 년 이렇게 쳤어요.
이렇게 해외에서 생활을 하고 그래도 한국 국적을 계속 유지를 했었나 봐요.
네네.
어.
제가 말레이시아에서도 이제 국가대표로 나가달라고 이제 시민권을 준다고 얘기했고, 호주에서도 했는데 저희 특히 아버님이 한국 사람이니까 <laughs> 군대를 갔다 와야 된다.
<laughs> 어디서 근무했어요?
음, 십일 사단 홍천에 있었어요. 네.
홍천. 고생 많이 했겠는데요.
<laughs> 아니요, 전, 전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그래서 군대 갔다 온 다음에 본인의 골프 게임을 가기 전과 갔다 온 다음으로 이렇게 비교한다 그러면 어떤 부분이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마음가짐이 조금 달라졌던 것 같아요. 그 전에도 골프를 되게 사랑하고 좋아했지만 갔다 오고 나서 또 군대 있는 동안 주말에 티비 보던가 저녁에 티비 볼 때 저랑 친했던 동생들 아니면 친구들이 이제 잘하는 거 보고 또 동기부여 좀 이렇게 motivation이 됐고, 갔다 오고 나서도 아, 내가 사랑하는 거를 계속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그게 벌써 성공이라는 게 느껴졌고, 지금 투어 생활을 계속 할 수 있는 것도 저는 뭐 너무 행복하고, 여기에서 내-, 제가 잘할 수만 있으면 열심히 하는 게 제 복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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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제이지티오를 그렇게 뛰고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있어요?
프로 선수가 되면 되게 화려하고 뭔가 되게 멋있는 삶을 살 줄 알았는데, 일본 투어 가서 계속 호텔부터 호텔, 호텔, 호텔 작은 방에서 하면서 아, 그 카메라에 안 남겨지는 그 프로의 라이프가 얼마나 외롭고 어려운지, 특히 잘 치면 괜찮은데 제가 한 오 주 연속 이렇게 컷 떨어졌을 때 이제 호텔 방에 와서 울었어요.
음. 음. 음.
왜냐면 돈도 많이 나오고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커리어가 안 되고 있고 외롭고 막 이래서. 근데 그때 김형성, 형성이 형이 자는 너가 골프를 지금 한 십 년, 이십 년 더 칠 건데 안 될 때 너가 이렇게 우울하고 잘 될 때 이러면 오래 못 간다 해서 같이 술 한잔 형이 사주면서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줬어요.
음. 음. 그럴 때 진짜 중요한 게 선배들의 조언인 것 같아요.
네네.
김영서 프로는 그래도 또 일본에서 어느 정도 성공을 충분히 했으니까.
그쵸. 그때는 진짜 형성이 형 완전 신이었죠.
<laughs> 본인의 그 게임을 내가 평가를 한다 그러면 본인의 천재성은 그럼 어디에 있었어요?
<laughs>
볼 스트라이킹이에요? 아니면
저는 그냥 창의력 같아요.
음,
그냥 크리에이티브한 트러블 샷을 되게 좋아해요. 그냥 나무 속에 들어가 있던가 엄청 어려운 short game shot을 이제 파를 잡아야 되는가, 아니면 티샷을 해가지고 뭐 해저드에 빠졌을 때 드롭하고 여기서 내가 파를 만들어내는 거에 되게 설레고 나타나는 것 같아요.
아, 음. 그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잘 안 먹히는 <laughs> 적인데 우리나라에 일단 똑바로 쳐야 되고, 아, 그린 공략 잘해야 되고.
네. <laughs> 맞아요. 네, 일단 똑바로 가야 돼서. <clears throat> 그래서 저한테는 뭐 커, 길게 골프 커리어를 보면 한국에서 지금 치는 게 저한테는 골퍼로서 좋은 훈련인 것 같아요. 티샷은 먼저 살려놓고 이런 골프도 잘 쳐야 하기 때문에 그래야 뭐 어느 투어를 가든 어느 코스를 가든 잘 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예전보단 조, 조금 좋아졌는데, 그래서 오, 올해 성적이 조금 더 좋았던 이유도 이제 티샷이 예전만큼 좀 와일드하지 않아서. 근데 올해도 아직 샵 안 좋은 겨-, 결과가 안 좋았던 샵들 보면 티샷 문제가 제일.
음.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는 어느 정도 나가요?
아, 제가 작년부터 이제 스피드 훈련을 좀 하기 시작했고, 공이 똑바로 안 가는데 똑바로 안 가니까 더 약하게 치다가 더 똑바로 안 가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오히려 더 과감하게 스윙을 해야 더 좋은 스윙도 나올 수 있는데, 그래서 아, 스피드 훈련을 해서 몸이 빨리 움직이고 잘 움직여야 어차피 스피드 헤드도 늘기 때문에 지금 제일 최고 찍은 게 백이십팔 마일 찍었어요.
음. 백이십팔?
지금까지 스피드 훈련하면서.
엄청 빠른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평균은 지금 백십오에서 백십팔 정도 사이에요.
그 평균 스피드는, 오, 그러면은 뭐 거리 삼백 야드는 뭐 이지로 치겠네요.
네네네. 그래서 한 백십이에서 백십오 사이였는데 지금 일 년 사이에 그래도 한 사, 오 마일이 예, 늘었어요.
음. 어, 이 페어웨이 적중률은 괜찮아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돼요.
오십 퍼센트.
<laughs> 네.
아, 그거는 조금 아쉽다.
네. 네. 이천이십 년도부터 계속 한 오십 퍼센트였는데 저는 계속 생각하는 게 그 나머지 오십 퍼센트가 어디 가는지. 근데 그 전에는 이제 그 나머지 오십 퍼센트의 한 이십오 퍼센트가 너무 컸기 때문에 미스가.
뭐 오비나 해저드도 막 나가고.
네, 네. 이제 그게 아무리 버디를 많이 잡더라도 그 고생한 버디들이 나, 날아가는 스코어들이잖아요.
아, 음, 맞아요.
스카티 셰플러가 페어웨이를 넣는 게 뭐 일 등은 아닌데 미스를 했을 때 페어웨이 엣지에서가 일 등인 거예요. 아, 이걸 미스를 했을 때도 내가 크게만 미스 안 하면 되겠다 해서 항상 이 사십 야드 안에 폭 안에 넣는 거를 많이 연습하고 있는데, 방향성.
근데 스피드를 더 늘리면서 이 방향성을 유지를 한다는 게 그게 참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되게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 부분일 것 같고.
네, 네. 그래서 미니 드라이버가 이제 나와가지고 저한테는 되게 큰 기프트죠.
음, 아, 그래요. 어, 한국에 와서는 아직 케이피지에이는 우승은 아직 없는 거고요.
<laughs> 네, 지금 준우승 두 번 있고 뭐 탑 텐은 뭐 몇 개 있고 한데 그 준우승 두 개가 조금 아쉬워서 연장전 그 갔는데 이제 이창호 프로가 샷익을 해가지고 제가 한 삼 미터 붙여놨는데 창호가 샷익을 해가지고 연장전에서 지고 현대해상 인비테이셔널이었는데 <laughs> 네, 네, 그렇죠.
음, 음. 준우승할 때 뭐 아깝게 연장전에서, 아, 그거는 진짜 운명이라고 생각해야겠네. 그리고 이십육 년 시즌에 뭔가 또 본인이 생각하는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
당연하게 지금 우승을 네, 먼저 하고 싶은데 결과적인 거는 사실 제가 컨트롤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결과에 맞는 이 과정을 이제 만들기 위해서 그 골프를 오랫동안 치고 싶기 때문에 부상 없이 이제 몸 관리 잘하는 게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에 제일 큰 목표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제 탑 파이브도 뭐 몇 번 있었는데 못 쳤을 때는 진짜 이틀 치고 거의 꼴등에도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좀 더 꾸준하게 칠 수 있는 좀 더 consistent한 선수가 되는 게 네.
음. 그러면 이십사 년도까지 하고 비교했을 때 이십오 년도에는 달리 한 게 있어요?
제가 이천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렇게 일부 투어를 한국에서 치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시드 유지를 못하고 또 큐스쿨에서 떨어져서 작년에는 그 이 부 투어를 쳤어요.
이부 투어를.
네.
음,
그때 제가 골프를 그만둘지.
고민했겠네요.
네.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이 부 투어에서도 우승을 하고 골프가 좀 많이 늘고, 그때 작년이 이 부 투어를 쳤지만 저에게 되게 뜻깊고 고마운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요즘은 중점적으로 연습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저, 저도 이제 유튜브를 지금 비시즌 때 좀 열심히 하려고 <laughs> 네, 유튜브를 하고 있고.
아, 유튜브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골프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하네요.
네.
그러니까 항상 여러 군데에 좀 관심이 좀 많이 있고 골프만 잘 치면 되겠네요, 이제.
네. 네, <laughs> 그렇죠.
우승만 더 하면 되겠네요.
네.
골프 쪽이나 아니면 그 테크니컬한 부분도 괜찮고 아니면 개인적인 것도 그렇고 뭐 나한테 이렇게 뭐 궁금한 거 없어요?
제 이 나이에 일본 투어도 다시 가고 싶고 뭐 미국 투어도 도전해보고 싶은데.
저 같으면은 그럴 것 같아요. 지금 만 나이로 서른다섯이잖아요. 마흔까지는 솔직히 망해도 돼요. 나이가 들어서 내가 뭐를 무리하게 하다가 내가 빈털터리가 되면 그때부터 다시 일어나는 그 과정이 되게 힘들겠지만은 나는 과감하게 도전하고 싶은 거는 다 해봐도 된다고 생각해요.
음. 제 스폰서 찾는 어떤 카메라 같아요? 얘기하면 되죠?
<laughs>
네, 다음 오 년 동안 저랑 같이 도전할 스폰서를 제가 찾습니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나 저 선수처럼 플레이하고 싶다 그런 지향하는 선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 브라이슨 디섐보 제일, 제일 좋아해요. 디섐보가 그 골프 대해서 생각하는 거, 또 자기 골프 대해서 생각하는 거, 또 자기 체들을 어떻게 자기가 이제 만들, 만들어내는지, 자기 골프 인생의 뭐 목표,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골프 선수 브라이슨 디섐보도 되게 좋아하게 됐고, 그 브라-, 브라이슨 디섐보라는 사람도 되게 좋아하게 돼서.
음. 디섐보가 보니까 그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대중들한테 인기를 정말 많이 얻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나도 그 전에 그냥 괴짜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좀 사이코 같은 느낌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 유튜브 채널 시작하고 그런 거 보니까 디섐보처럼 좀 그런 비슷한 뭐 필드 많이 살려가지고 하면 되게 재밌게 할 것 같은데요, 보니.
맞아요. 디셈보. <laughs> 아, 열심히 제가 지금 혼자 다 하고 있는 거라서 많이는 못하지만 그래도 시간 될 때는 조금씩 하고 그래서 재밌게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어, 알겠습니다. 나도 채널 들어가서 좀 볼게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앤서니 킴하고 훨씬 더 닮아 있는 그 주니어 시절의 천재성을 가지고 있지만 또 앞으로도 또 기대가 되는 인생에 참 여러 가지를 겪어왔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직까지는 메인 스폰서가 없잖아요.
네.
우리 그러면 구독자분들 아니면 이 채널을 보고 있을 수 있는 그 스폰서를 향해서 마지막으로 본인 소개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전재한 프로입니다. 오늘 너무 어, 재밌었고 즐거웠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오 년 동안 <laughs> 저랑 같이 도전하고 재미있는 그 어드벤처를 같이 갈 스폰서를 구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